캐! 캐리 캐리 캐리! 캐리 볼레 컷! 자, 레넥톤 할까? 왜냐면 카밀 했는데 레넥톤 나오면 너무 힘들 것 같거든? 아칼리. 잠깐만. 아, 이거 뭐하지? 아, 나 솔직히 제일 자신 있는 건 레넥톤이긴 한데. 레넥톤 갱플랭크 루시안 중 하나인데, 아, 제일 자신 있는 거 할까 그냥? 어, 못 고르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레넥톤 전적 봤나 보다. 이 조합 상대로는 레넥톤 좋아 보여. 왜냐면 다 4명 다 근접이잖아. 이러면 레넥톤 활약한단 말이야. 근데 근접이 너무 많아서 이럴 때는 아트록스 같은 게 존나 좋아. 아트록스, 모데카이저, 레넥톤 이런 거. 제발 이기고 싶다. 김누렁 그 사람 아니야? 그 감전 점화 신발 4포 그 <laughs> 4드론 아니야, 4드론. 내가 또 저런 사람 요리를 기가 막히게 잘해. 잭스 1위? 그냥 대가리 부셔줄게. 그냥 그냥 왁왁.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 뒤로 빼. 아니, 신발 뽑고 저렇게 하니까 빡센데? 오케이, 감전 안 터졌고. 와드 좀 박아주고. 와드 못 박아준 게 좀 그렇네. 아, 씨! 아니, 원거리 한 마리 탔어. 어? 이라면 나가리인데. 집에 갔다 와야겠다. 이 사람은 어차피 텔이 없어서. 아, 씨! 아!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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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야, 정글 존나 잘해. 뭐야? 아니, 뭐야, 이거? 포션을 3개 사온 게 좀 역겹긴 하다, 잭스.
오케이, 정글 위치 찾아줬고. 아, 빨리 집이나 갔다 올걸 이거. 아이템 차이 좀 많이 나지. 아, 근데 앨리스한테 죽은 거 좀 에바긴 한데 아까. 근데 뭐 우리 정글이 좀 잘 커서 라인 프리징하고 조진다. 여기서 나 6렙 찍고 싶은데. 얘가 6렙 먼저 찍을라나? 오케이, 프리징하면 넌 그냥 돼 지금. 집에 절대 못 가. 꿀열매 먹고 와. 먹고 와도 또 패줄 테니까. 너 지금 신발 샀고 포션 3개 샀지? 아이템 안 나와. 나는 no potion에다가 no 소비 아이템에 코어만 가니까 아이템 차이 오진다. 잘 봐. 안 맞아. 어설프게 스킬 쓰지 마. 안 맞으니까.
적이 학살.
아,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 캐리 캐리 캐리! 캐리 볼레 컷! 그냥 들어와서 빨아들여버려서 2대1로 죽여버린다니까. 나는 그냥 창조적인 각을 만들어내. 와, 근데 야, 저마 있는 거 상대로 2대1로 오케이 이겼냐? 신이냐 나? 그냥? 난 롤의 신이야 그냥? 아, 나란 놈. 정말 많은 top laner들, 아니 그냥 롤 유저들에게 진짜 박탈감을 안긴다. 와! 나 눈가루야. 어?
학살 중.
top 차이! Top 차이! 얍얍얍! 아, 막타 놔주지.
전령부터 체크하는 그런 미친 게임 보는 눈. 전령이 중요하다니까. top laner 요렇게 해야 돼. 오케이? 여기 top laner 딱 보고 배워. 딱 돼. 그리고 정글도 아까 봤지? 정글도 그렇게 하고 보고 배워. 아, 이거 진짜 어떡하나. 순혈 다따기한테 뭔가 진다는 느낌. 쎄할 거야. 뭐지? 이 새끼 그냥 다따기 현지인 아닌가? 근데 전적을 검색해보니까 시즌2 2499? 약간 요런 느낌?
포탑을 파괴.
top 차이 오지게 외치고 있을 거야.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씨. 아니 뭐야 이거. 오? 오? 오케이! 같이 딱 그 Q 마지막 들어갈 때 같이 넣는 거. top 차이 그냥 협곡을 뒤집는 중. 막타? 아니 씨. 둘 중 한 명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왜 해방질이야. Punch of damage, thank you your money. I love your money. 아, 근데 이번 맛 솔직히 정글 캐리긴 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직히 아, 잠깐만, 흐름 탔을 때 한 번 더 해. dive 하는 거 좋았는데. 앨리스 잘했어. 내가 상점 보다가 죽었어. 근데 우리 리신이 너무 잘했어. 내가 판관 해준다. 땅땅. 앨리스 무죄! 리신 유죄. 리신 너무 잘하는 죄. 리신이 지리긴 했어. 갱플로 carry하기 미션 거신 분, 저 이거 레넥톤으로 carry했는데 이거 가져가도 됩니까? 약간 나름 carry한 거 아니야? 내가 2대1로 따면서부터 그 게임의 흐름이 완전 바뀌었잖아, 그치? 그러면 10,000원 꿀꺽 하겠습니다. 아, 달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Micro control, micro control, micro control. 오케이, 뼈방패 바로 바뀌었고. 피해주고. 아, 나와. 이 제발, 제발, 제발. 뭐 많이 맞긴 했다. 금방 차. 돌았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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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지고 싶어, 빼. 변경한다. 빼. 잠깐만. 뭔가 온 거 같아, 이제. 슬슬 내가 안 빼는 게 무서워졌어. 아, 씨발.
First Bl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솔킬? 아니 갱? 그런 거 난 상관없어. 그냥 정글 가면 다시 따면 돼. 필요 없어. 정글로 한 번으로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 오산이니까. 아, 너무 세게 맞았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어디서 스텝을 와리가리 밟고 있어. 그냥 바로 주랭랑 쳐도 모자랄 판에 어디서 요러고 그렇게 간보고 있어. 뒤로 무빙 쳐도 살려줄까 말까 고민을 할 텐데 건방지게 쓰리. 다이게 먹여줄게. 갈게 갈게. 가자 가자 가자. 이게 바로 top 차이. 집에 가도 되는데 그냥 이 게임 흐름을 파악하고 집을 안 가서 죽이잖아. 근데 어? 잠깐, 뭐야 이 새끼. 야, 너 뭐야? 너 장난치냐 나랑? 컷! 분노 쌓아서 W shield 깨트려 버리고 죽여버리게. 여기서 리콜 안 타는 이유, 미니언이 와가지고 리콜 끊어. 봐봐, 시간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써. 딱 안 끊길 정도로 라인에 빨리 도착한단 말이야. 뭐야 이거 또 잡은 거 같은데? 잡았다. 와각! 와각! 아니 귀여워.
전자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 솔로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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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따고 또고 따고 또 또 하고. 아, 뭐 내가 이래서 게임 열심히 안 하는 거야. 나는 이제 일선에서 물러났잖아. 자라나는 새싹들을 밟으면 안 된다니까? 우리 LCK 미래를 책임질 수도 있는 어린 유망주들이 있을 거야 여기 분명. 다 밟아버린다.
다이! 야, 너 어디가? 너 정신 못 차렸어?
전설의
정신 못 차렸어, 이 새끼야! 웍! 오케이. 위에 정글 다 털어줘. 어? 미안. 미안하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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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나 1,000원이야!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하하하. 하하하. 악어 주둥이로 그냥 상어가 들어오네. 샥스핀이 그냥 악어 주둥이로 들어오네. 고! 코. 레넥톤은 세트 상대로 좋아. 일단은 좋은 이유는 W를 지을 수 있다. 6레벨부터 맞딜이 유리하다. 근데 세트가 근접 상대로 1렙, 2렙이 진짜 패왕이라서 그때는 좀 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좀 잘해주고 아이템 비슷하면 거의 항상 이긴다. 내가 왜 갑자기 이 말을 하냐고? 이렇게 정리를 좀 해놓으면 나중에 유튜브에서 강의 영상으로 소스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 유하. 이렇게 해주는 게 top이 고수지. 뭐 들어오게? 들어오게? 나 선혈 포시가 있는데 감당돼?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왜 안 맞아줘? 잠깐만, 이거 나 먹고 갈게. 이거 5대4인데? 5대4인데?
적을 처치.
컷!
전설의
컷! 5대4 따인 가뿐해.
적을 처치.
아니, 잠깐, 세트가 없었던 것 같은데 4대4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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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선진
분노 E를 쓰고 Q를 쓰고 궁을 써가지고 분노 W를 장전하는 그런 노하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컷! 아, 잠깐, 나 죽었다, 이거. 아! So close. 아니, 뭐야, 나 죽었는데도 700원인데? 들어오던가, 들어오던가. 아, 씨, 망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잘 싸웠으면 5대1 이겼는데! 아이씨, 좀 잘 싸웠으면. 아니, 세트부터 one shot 내고 시작했으면 5대1 이겼어, 이거. 아, 아까운데? 내가 왔어, 얘들아. 걱정 마. 얘들아, 내가 왔으니까 걱정하 덜덜덜 마!
처치했습니다.
아니, 내가 왔다니까?
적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니, 이거라도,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막타? 막타? 오케이. 넥서스 막타 치기 괴물. 아, 어떡하지? 뭐, 나 자려고 했는데 그냥 자러 갈까? 너무, 너무 잘 되네.